여러분, 방학 계획 다 세우셨나요? 혹시 아직이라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. 방학 동안 나를 위한 관리, 돈 안 들이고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방학 동안 해볼 만한 관리 꿀팁 10가지. 하지만 욕심은 금물. 딱 3가지만 골라서 실천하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수면 패턴 정상화하기. 밤에는 푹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거죠. 잠이 보약이라는 말 괜히 있는 거 아니잖아요? 수면 패턴 무너지면 살도 찌고 피부도 망가진다는 거. 게임 좀 줄이고 늦어도 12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는 연습. 늦잠 자는 습관 이제 안녕. 두 번째, 치과 스케일링 받기. 잇몸 건강, 깨끗한 치아는 자신감의 시작. 치아 사이사이 치석 제거하면 훨씬 더 깨끗하고 건강한 인상을 줄 수 있어요. 비용도 10,000원 내외로 완전 가성비 갑. 이번 기회에 #우리백 챌린지 한번 도전해보는 거 어때요? 세 번째, 점 빼기 오여드름 압출. 거울 볼 때마다 신경 쓰이는 점이나 울긋불긋 올라온 여드름. 방학 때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. 회복 기간도 넉넉하고 피부 자신감도 유피. 어때요? 지금 당장 예약각 아닌가요? 네 번째, 작은 운동 목표 만들기. 헬스장 끊고 작심삼일 하지 말자고요. 굳이 거창할 필요 없어요. 푸시업 20개, 산책 10분, 자전거 10분. 딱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중요한 건 습관. 2주만 꾸준히 해보세요. 분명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다섯 번째, 안경 오렌즈 스타일 변신. 이미지 변신 어렵지 않아요. 안경을 썼다면 렌즈, 렌즈를 썼다면 안경에 도전해보는 거죠. 처음엔 어색해도 괜찮아요. 인상이 또렷해지는 건 순식간일 거예요. 여섯 번째, 눈썹 문신 고민 중이라면 지금. 매일 아침 눈썹 그리는 거 은근 귀찮잖아요. 자연스러운 눈썹 문신으로 아침 시간을 절약해보세요. 방학 동안 충분한 회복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죠. 일곱 번째, 향수 시향 도전. 향수 꼭 사야 하나요? 아니요. 일단 시향부터 해보세요. 퍼그라피, 템버린즈, 올리브영 등 다양한 곳에서 시향 가능. 마음에 드는 향을 찾는 재미, 이거 은근 힐링돼요. 자존감 관리의 시작이라고요. 여덟 번째, 옷장 정리하기. 해진 반팔티, 목 늘어난 티, 보풀이 잔뜩 일어난 옷들. 이제 과감하게 버릴 때 입을 옷과 집콕 옷을 딱 구분해서 개운하게 정리해보세요. 옷장 정리만으로도 기분 전환 제대로 될 거예요. 아홉 번째, 선크림 제대로 바르기. 얼굴만 바르는 거 이제 그만. 목, 팔, 그리고 잊기 쉬운 목 뒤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. 대용량 선크림 사서 팍팍 쓰는 게 꿀팁. 더마비 vs 일리윤, 취향에 따라 골라 쓰세요. 마지막 10번째, 10개 다 하려고 욕심내지 말기. 딱 3개만 골라서 실천해보세요. 노는 것도 좋지만 우리 나를 위한 작은 관리 시작해보자고요. 자, 그럼 우리 개학 후 달라진 모습을 기대해보자고요.